윤호의 일기. 몇 월 며칠 중간놀이 시간. 나는 윤호다. 나는 오늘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카프라를 갖고 놀고 있었다. 이 친구는 정민이다. 정민이도 오늘 카프라를 하고 있었다. 정민이는 언제나처럼 긴 기차를 만들고 있었다. 오늘 나는 친구들과 함께 카프라로 아주 멋진 건물을 만들었다. 영화에 나오는 성처럼 정말 멋지게 만들었다. 어, 그런데 정민이가 카프라를 다 가져가기 시작했다. 우리가 쓰려고 모아둔 카프라까지 다 가져가 버린 거다. 나는 너무너무 화가 났다. 야, 이정민! 너 묻지도 않고 가져가면 어떡해? 하지만 정민이는 내 말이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대답도 하지 않았다. 내가 화가 난 줄도 모르는 것 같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?